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뉴스입니다. 먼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대학생과 신혼부부를 위한 서구 아미동 행복주택이 다음 달 입주를 시작합니다. 서구는 이에 맞춰 진입도로 확장 공사를 이달 중 마무리합니다. 시장에서 팔다 남은 음식 등을 어려운 이웃과 나눌 수 있는 사랑 담은 빨간 냉장고가 칠 년째 운영되고 있는 수영동을 찾아가 봤습니다. 올해는 집중호우와 폭염, 태풍 등 이상기온으로 벼 관리에 어려움이 많았지만 농민들은 풍년 농사에 대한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국립해양박물관 상설전시실이 개관 십일 년 만에 새 단장을 마치고 다시 관객들을 맞이했습니다. 서구 아미동 행복주택이 다음 달 입주를 시작합니다. 서구는 이 아파트 진입도로 확장 공사를 팔 년 전부터 추진해왔는데요. 입주에 맞춰 도로가 곧 개통됩니다. 도로는 차선과 인도 모두 두 배 넓어졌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서구 아미 사 행복주택이 공사를 마치고 다음 달 일 일부터 입주를 시작합니다. 대학생과 신혼부부 등을 위한 소규모 주택 칠백육십칠 세대와 상가 스무 개 규모입니다. 전체 세대 중 육십육 퍼센트가 계약을 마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일부 미분양이 발생했지만 인구 감소가 심한 서구로선 행복주택 입주가 청년 유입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맞춰 아파트 진입도로는 확장 공사가 마무리돼가고 있습니다. 확장 구간은 까치고개 입구부터 행복주택까지 오백팔십 미터 길이로 사업 시작부터 약 팔 년, 삼 차 공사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회전교차로 조성을 시작으로 도로폭 십이 미터, 왕복 이 차선이 사 차선 이십 미터로 넓어졌습니다. 일부 구간에는 없던 인도는 이 미터가 넘는 폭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감천 문화마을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외국인들이 많이 다니니까 좀 길이 넓어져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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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편안해요.
어떤 점이 좀 그러세요?
깨끗하니까 첫째로.
도로 확장을 위해 주택 백십삼 채가 철거됐고 감천으로 향하는 가파른 곡각지는 보다 넓어지고 완만해졌습니다.
차량에 따른 지체도 심했고 그에 따른 그 민원 사항도 많았습니다. 대형 버스나 이런 기존의 대중교통이 이용하는데 도로가 확보됨으로 인해서 많이 개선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교통안전시설도 추가되다 보니 주민들이 보행하는 데도 좀 안정성이 높아질 것 같고요.
이번 주 중으로 차선 도색 작업이 이루어지고 횡단보도 네 곳 등 새로운 신호체계도 가동해 이달 안에는 확장된 도로가 개통됩니다. 이번 도로 확장으로 서구는 감천문화마을과 비석마을 관광 활성화를 비롯해 주변 상권 형성 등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도심으로 접근하는 접근성이 많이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에 따른 그 이미지 개선에도 많이 효과가 있을 것이고, 그에 따른 그 개발 사업과 관련되는 주택 재개발 사업을 할 수 있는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최근 부민 이 구역이 시공사를 선정하는 등 이 도로 인근 노후주택들이 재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어 일대에는 변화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
수영구 수영동에서 운영하고 있는 빨간 냉장고가 벌써 칠 년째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는 서구에서도 빨간 냉장고가 탄생했는데요. 지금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을까요? 김석진 기자가 빨간 냉장고가 있는 수영동을 다녀왔습니다.
수영 팔도시장 입구에 있는 수영동 행정복지센터. 좁은 입구 한켠에 빨간 냉장고가 있습니다. 오늘도 안에는 떡이며 간편식 그리고 음료수가 가득합니다.
반찬은 갖다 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내가 몸이 많이 그렇고 다리가 아파 못 건지면 배달도 해주고 그래 잘 먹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설치한 빨간 냉장고는 올해 일곱 살이 됐습니다. 주민들과 시장 상인들이 어려운 이웃을 위한 작은 나눔 실천을 위해 마련한 겁니다.
일일이 찾아뵙지 못하는 건강 취약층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뭐 기초 노령연구 노령 인구라든지 이런 분이 골고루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그 뭐고 이 시장에서는 이제 음식물이 재고가 되면 환경 이 버리면 환경에 문제가 됐고 자원에 이제 자원 낭비도 있으니까.
칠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나눔의 손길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달 떡과 반찬, 두부와 빵 등을 정기 후원하는 가게도 있습니다.
그날 그날 판매를 하고 난 이후에 떡을 드리고 있어요. 한 번씩 가게로도 여쭤보러 오시더라고요. 떡이 없는 날도 있을 때도 있어서 그런 날은 또 여쭤보러 오시는 거 보면 반응은 좋은 것 같아요.
코로나십구 이후 지역 경제도 침체되면서 후원은 이전만 못합니다. 지금은 매달 네다섯 명의 후원자들이 하루 한 번 이상 냉장고 문을 열어 음식을 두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음식들은 삼백여 명의 이웃에게 한 끼 반찬과 간식이 됩니다. 빨간 냉장고에 불이 꺼지지 않게 지역 경제가 살아나 온정의 손길이 계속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조생종 벼 수확이 마무리됐습니다. 올해는 집중호우와 폭염, 태풍 등 이상기온으로 벼 관리에 어려움이 많았지만 농민들은 풍년 농사에 대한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부산 지역에서는 구월 초순부터 조생종 벼 수확이 시작돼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지난 사월 첫 모내기 이후 백삼십여일 만입니다. 올해 유월부터 팔월까지 여름철 부산 지역의 강수일수는 최근 오 개년 평균보다 칠 일 정도 많았습니다. 잦은 비와 함께 장마철 이후 고온 현상이 지속되면서 비래 해충인 혹명나방으로 인한 피해도 전국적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올 여름철 전국 평균 기온은 평년을 일 도 웃돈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나는 그래도 비료를 좀 작게 한 바람에 흑명나방 많이 안 오는데 비료 많이 한 사람은 올해 욕 봤어요. 농약 친다. 드론가 세 번, 네 번, 심지어 다섯 번까지 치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이런 처리는 지금 태풍 오고 비 오면 나를 넘어지 보면 이거 안 되거든요. 넘어지 보면 안 돼. 방. 예. 그 진짜 삼분의 일은 준다고 봐야 돼. 그래 비 안 오고 바람 안 불면 최고지.
그 이삭이 필 때 태풍이 안 맞고 그다음에 뭐 병충해만 잡아주면 뭐 크게 그 올해 풍년 같은데 아주 필 때가 시월 달에 다 하기 때문에 아주 기간이 많이 남아서 까다롭습니다.
부산 지역은 오는 시월 중순경 본격적인 가을 거지가 시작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 알을 놓고 부화해서 나방이 되는 그 세대수가 상당히 좀 짧아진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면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사마귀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지 않았을까 예측을 하면서 혹명나방 아무래도 다음 세대수까지 가기에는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는 크게 방제하지 않아도 되지 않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농기센터는 특이 기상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지난해와 비슷한 수확량을 거둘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지난해 부산 지역의 쌀 생산량은 이천여 헥타르에 만 팔백 톤 수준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찬입니다.
십팔 일부터 다음 달 십일 일까지 중일 학생을 대상으로 부산형 학업 성취도 평가가 시행됩니다. 중일 학생은 학력을 진단할 평가가 없었다는 지적에 부산시 교육청은 전국에서 처음으로 컴퓨터 기반의 성취도 평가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평가 결과는 각 학생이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표시되며 부산 학력 향상 시스템과 연동돼 정답과 오답, 문제 해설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관박물관은 오는 이십삼 일과 이십팔 일 그리고 시월과 십일월 둘째, 넷째 주 토요일에 유치원생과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소두방 어린이박물관 교실을 운영합니다. 이번 교육은 특별기획전 신과 함께 도깨비 모시기와 연계한 프로그램으로 과제 수행 방식의 활동을 통해 어린이들이 전시에 대해 흥미를 갖도록 기획됐습니다. 참가 신청은 정관박물관 누리집이나 부산시 통합예약 시스템을 통해 가능합니다. 지자체에선 처음으로 버려진 페트병을 새로운 제품으로 변신시켜 판매하는 사업장이 전국 최초로 부산 동구에 문을 열었습니다. 동구청이 업체와 손을 잡고 어르신 일자리 창출과 환경보호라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김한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창고 가득 쌓여있는 장갑과 실뭉치, 버려진 페트병을 재활용해 만든 제품들입니다. 수건 위에 실로 자수를 놓는데 재료인 천과 실 역시 페트병에서 뽑아낸 것입니다. 쓸모없을 것처럼 보였던 쓰레기가 어엿한 새 상품으로 재탄생한 겁니다. 페트병을 전문적으로 재활용하는 이에스지 센터가 동구에 문을 열었습니다. 환경교육과 체험 위주의 다른 이에스지 센터와 달리 이곳에서는 페트병을 이용해 자체적으로 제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생산할 수 있는 제품도 다양합니다. 천과 장갑 같은 간단한 것부터 의류와 엘이디 조명은 물론 어르신 안전 손잡이에 이르기까지 수십여 가지에 이릅니다. 이를 위해 우선 육십 세 이상 어르신 열다섯 명을 고용했습니다.
정년퇴직하고 집에 있으니까 뭔가를 해봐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페트병 가지고 재활용하는 그런 업체더라고요. 그래가 정말 잘 왔다는 그런 생각 듭니다.
환경과 사회와 또 뭐 그런 걸 생각을 하면서 그 일을 한다고 하니까 보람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문을 연 이에스지 센터는 동구에서 부지와 건물을 제공하고 설비 투자와 운영은 한 재활용 전문 기업에서 맡았습니다. 또 노인 일자리 사업을 통해 원재료가 되는 페트병을 수집합니다. 일자리 창출과 환경보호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겁니다.
한 총 한 백여 개의 신규 일자리를 만들어내고 앞으로 또 다양한 제품 생산을 통해서 더 많은 일자리 또 제이, 제삼의 이에스지 센터를 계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도록.
현재 동구 이에스지 센터에는 서울 지하철공사와 남부발전 등 기업들로부터 주문이 밀려들고 있습니다. 또 센터에서 발생한 수익금은 향후 제조관리와 디자인, 홍보 등 청년 일자리 창출 사업에 재투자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한식입니다.
지금 기장군에선 지난 십삼 일부터 전국 최대 규모의 십오 세 이하 유소년 야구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대회가 열리는 기장군 야구장이 전국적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이유가 뭔지 장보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주 진흥중과 서울 성남중 야구부 학생들의 경기가 한창입니다. 삼 대 육으로 뒤지고 있던 진흥중, 뜨거운 응원 속에 뒷심을 발휘합니다. 마지막 공격에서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칠 대 육으로 역전합니다. 지난 대회에서 우승했던 성남중, 이대로 질 수는 없습니다. 동점으로 가뿐히 역전하더니 득점 일 점을 추가하며 칠 대 팔로 승리를 거머쥡니다. 첫 리그전이지만 마치 결승전을 보는 듯 짜릿한 역전극입니다.
첫 시합인데 애들과 친구들이 다 잘해줘서 역전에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형들이 유십오 우승해서 저희도 같이 따라가려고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지난해부터 기장에서 열리고 있는 유십오 전국 유소년 야구대회. 올해는 백이십구 개 팀 사천여 명의 선수단이 참여합니다. 관계자들은 대규모 대회를 치르기에 지역에서는 기장이 최적의 조건이라 평가합니다. 드림볼 파크가 최근에 만들어져 시설이 깨끗한 데다 한 곳에 야구장 네 개가 모여 있어 연습과 대기, 이동 등이 간편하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에 그 세계 청소년 야구 선수권 대회를 개최하면서 많은 팀들이 참가하는 대회를 하기가 아주 용이한 네, 지역적인 지리, 그리고 시설적인 인프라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희가 기장에 와서 이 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기준 선수단을 포함해 기장을 방문한 사람은 총 만 천여 명. 직접 소비액만 사십삼억 원을 넘어선 가운데 한 차례 이상 기장을 방문한 학부모들은 관광지라는 이점이 크다고 말합니다.
애들 때문에 처음 기장을 와봤거든요. 근데 거기 앞에 숙소 앞에 바닷가도 너무 예쁘고 그 먹거리도 의외로 맛집이 많더라고요. 저희가 다녀봤던 구장 중에서 정말 좋은 것 같고요.
기장군은 야구체험관, 실내 야구 연습장이 추가로 조성되고 국내 첫 공립야구박물관인 한국야구명예의 전당까지 만들어지는 만큼 더 큰 시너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연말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되는 야구체험관, 실내 야구연습장은 투구 연습장과 물리치료실 등 훈련시설과 선수용 편의시설로 구성돼 각종 대회 유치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를 관람하고 기장의 가을도 만끽하시기 바라며 앞으로 한국 야구 명예의 전당과 야구체험관, 실내 야구 연습장을 건립하여 명실상부한 한국 야구 메카로 조성하겠습니다.
단체 숙박 공간이 부족한 기장군은 앞으로 유스 호스텔 등을 건립해 기장 내에서 체류형 관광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보영입니다.
국립해양박물관 상설 전시실이 개관 십일 년 만에 새 단장을 마치고 다시 관객들을 맞이했습니다. 전시 범위와 테마를 과감히 줄이고 채광과 소음을 차단해 몰입감을 더했습니다. 박지한 기자입니다.
선사시대 해양 생물을 통해 바다와 함께 삶을 일구던 모습이 영상으로 재현됐습니다. 그들의 일상과 생각을 바위에 새겨 그림으로 남긴 반구대 암각화입니다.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된 화조도도 만날 수 있습니다. 선조들의 바다에 대한 경외심은 심청전과 별토전 등 용궁으로 표현된 세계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국립해양박물관이 십일 년 만에 삼 층과 사 층 상설 전시실 개편을 마치고 재개관했습니다.
어, 조금 밀폐된 공간의 조명과 그다음에 공간 구조를 어, 쾌적하게 하면서도 어, 전시 집중도, 밀집도를 굉장히 높인 설명문을 쭉 읽으면서 어, 유물들을 따라서 관람을 하게 된다면 동서양의 해양 문명, 해양 문화 역사에 대한 어, 지식과 함께 굉장히 재밌는 스토리를 체험을 할 수가 있도록 이렇게 전시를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칠월 개관한 해양박물관은 지난 사월 천만 관람객을 달성했습니다. 과거 해양을 총괄하던 전시 형태에서 물류와 산업, 과학 분야를 과감히 걷어내고 역사와 문화, 군사, 예술 콘텐츠로 재편했습니다. 사 층 항해관에는 해도 제작자의 방을 구현해 재미를 더하고 시각이 불편한 사람들을 위한 촉각 전시물을 배치해 관람 편의를 제공합니다.
세계 유수의 박물관과도 비견할 만큼 굉장히 잘 돼 있는 전시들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부산에 위치하고는 있지만 국립해양박물관으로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해양문화 학습, 교육, 해양문화 확산 이런 데 있어서 그야말로 메카이자 플랫폼으로서의 기능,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박물관은 오는 시월 사일 바다미술제 기획전을 열고 시민들을 위한 해양인문 공개 강좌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찬입니다.
남구 문현동에는 이십여 년 전 한 영화에 소개되며 이름난 골목이 있습니다. 바로 문현 곱창 골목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당시 명성이 사라지고 말았는데요. 옛 명성을 되찾기 위해 상인들이 나섰습니다. 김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금의 남구 문현동은 천구백사십 년대 당시 동래군 서면 문현리였습니다. 당시 이곳에는 도축장과 가축시장 등이 있어서 돼지 부속물들을 이용한 식당들이 자리 잡기 시작했는데요. 문현 곱창 골목의 시작은 이때부터였습니다.
인근 방직 공장과 부두 노동자들이 고된 일을 마치고 찾았던 곱창집. 지난 이천일 년 영화 친구의 촬영지로 알려지면서 전국적인 유명세를 탔습니다. 하지만 이십여 년이 지난 지금 그 명성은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점심시간 옛 추억을 소환하며 노포를 찾은 친구들의 모습에서나마 엿볼 수 있습니다.
트렌드가 자꾸 바뀌다 보니까 그것 따라서 이제 다른 데 먹으러 가는 데로 또 뭐 막 쏠려 다니는 그런. 근데 또 요즘은 옛날에는 이게 맛있다 이러면 사람들이 막 그 입소문 듣고 왔었는데 요즘은 에스엔에스 찾아가지고 다 그런 쪽으로 가다 보니까 맛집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좀 줄어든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어요.
코로나 이전 열네 개이던 곱창 전문점은 지금은 아홉 개로 줄었습니다. 일부는 업종을 바꿨고 빈 점포로 놔둔 곳도 있습니다.
진짜 코로나 나기 전에는 새벽 네 시까지 했어요. 예. 아침에 여덟 시에 나와서 아들하고 불관리하고 뭐 조분들은 그자는 음, 아홉 시 반에 왔나? 열, 지금 열 시 출근해가지고 열 시에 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식구들만 이제 아들하고 딸하고 이제 쟤하고 쟤는 이제 피곤하면 이제 들어가고.
퇴근 시간 다시 찾은 곱창 골목. 가게 불이 하나둘 켜지고 식탁 중앙을 차지한 연탄도 빨갛게 달아오릅니다. 하지만 손님들의 발길은 여전히 뜸합니다. 이처럼 침체된 골목 상권을 살리기 위해 상인들이 나섰습니다. 부산시의 골목 상권 활성화 사업에 신청해 선정된 겁니다. 사십여 개 상가가 모인 번영회는 삼 년간 칠천오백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번영회는 우선 중단됐던 골목 축제를 다음 달 이십칠 일과 이십팔 일 양일간 열기로 했습니다. 노래자랑 대회와 축하 공연을 비롯해 고객을 대상으로 한 할인 행사도 벌입니다.
앞으로 축제라든지 모든 행사라든지 이런 것들 지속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하려면 자본이 필요하니 그 자본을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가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니 어 뭐 캐릭터를 만들어서 판매를 한다든지 뭐 아니면 지역에 어 그 곱창 같은 걸 갖다가 이걸 뭐 포장용으로 예쁘게 해서 판매를 한다든지 뭐 이런 다양한 이제 경로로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사업을 해볼까.
상인들은 상권 회복과 함께 지역 주민들과의 상생 발전도 고민해야 합니다. 시민들의 혈세가 쓰이는 만큼 낭비성 행사에 그치지 않고 지역 발전을 위한 재원이 되도록 관계기관의 꾸준한 관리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
국립부산과학관은 십팔 일부터 오는 시월 이십육 일까지 제이 회 동남권 과학문화상 후보자를 모집합니다. 후보자 추천 대상은 동남권 과학관협의회 소속 기관 및 임직원이며 동남권 과학관협의회 소속 기관에서 활동 중인 해설사와 교육 강사 등 프리랜서도 가능합니다. 후보자는 소속기관 기관장의 추천으로 접수 가능합니다. 시상은 단체 한 곳, 개인 두 명으로 수상자에게는 상금 삼백만 원과 상패가 수여됩니다. 전국의 주요 소식을 알아보는 오늘 전국 시간입니다. 오늘은 서울 소식부터 살펴봅니다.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국민의힘이 김태우 전 구청장을 공천했습니다. 다른 정당들은 원인 제공자가 출마했다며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이 조리실 환기 설비를 개선하고 조리사 정원도 늘리는 내용의 학교 급식실 환경 개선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선 인력 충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장수군의 첫 공립박물관인 장수역사전시관이 지난 십오 일 문을 열었습니다. 총 구십사억 원이 투입된 전시관은 장수의 고분과 봉화를 형상화해 건축됐습니다. 두류공원을 대구의 글로벌 랜드마크로 조성하기 위해 대국민 아이디어 공모전이 열립니다. 두류공원 미래를 주제로 하는 대국민 아이디어 공모전 입상작은 구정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이상 이 시각 전국 주요 소식이었습니다. 이상으로 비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